에더먼스 가겠습니다. 상여자는 에더먼스 정도 가져야 되거든요. 가자! 에더먼스 가자! 아, 상여자면 뇌우 가야 돼? 중여자 정도로 할게요. 가자. 아! 아, 무친! 아, 묻힌 앵무새가 내 머리 위에서 이상한 행위를 하고 있어요! 택배 왔다. 아, 설렜네. 들어갑시다. 아, 비켜! <laughs> 비켜! 남의 머리에서 뭐 하는 거야? 으아! 간다, 간다, 가. 왜 갔지? 쟤네도 저기 들어가긴 싫은 거야. 내가 그만큼 무서운 곳을 간다는 거지. 나 정도면 준프로라고 볼 수 있지. 열어, 자식들아. 덤벼. 근데 안 덤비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안 덤볐으면 좋겠기도 해. 이게 뭐예요? 로봇 청소기? 로봇 청소기는 밟으면 안 되지. 그 정도는 나도 알고 있어. 로봇 청소기를 밟으면 로봇 청소기가 아파요. 방금 무슨 소리 안 났어? 아, 나가, 나가! <laughs> 저 새끼 공중에 떠있잖아 지금. 저 새끼 공중에 떠있잖아 지금. 집이 어디예요? 저 집이 어디예요? 아, 집이 잃어버렸어요. <laughs> 집이 잃어버렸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아, 저거야. 저거 집이야. 네? 왜 우리 집 근처에 저런 게 있어? 야! 야! 여기다 여기! 친구야! <laughs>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laughs> 저게 뭔데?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건데? 오늘 얼마냐고? 머치? 머치로 가볼까? 머치는 안 가본 것 같은데? 컨펌할 때 C만 쳐도 돼요? 뭐야, 왜 다들 나한테 비밀로 했어? 내가 일일이 컨펌 7글자 칠 때까지 구경만 했어! 내가 힘들게 컨펌 치고 있었는데 아무도 말 안 해줬어요. <laughs> 저번에 말해줬어요? 크게 말했어요. 저 너무 작게 말했잖아요. 크게 말해야 들리지. 너무 작아서 못 들었어요. 다음부터 크게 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미친놈. 손전등 배터리. 아! 저 고수라서 없어도 돼요. 버리고 가자고? 왜 그래? 우리 전등이한테 전등아 듣지 마. 저런 소리 듣지 마. 언니는 끝까지 데리고 갈 거야. 전등이 그런 소리 들으면 속상하니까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전등이한테 사과하세요, 빨리. 방구 끄지 말라 했습니다. 공공장소에서. 무서워요. 아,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나갈래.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아요? 뭔 소리야? 잃어버렸다. 잃어버렸어. 네? 안녕하세요? 야! 돌려줘! 아, 쟤한테 걸리면 초록색이 되는구나. 아, 나 이번에 돈 많이 모았는데. 모든 걸 잃었네. 거짓말하지 마세요. 오펜스 갑시다. 오펜스. 택배가 여기 앞에 옵니다. 여기 뒤에. 아, 선크림 안 발랐다. 엿됨. 다 타겠는데. 언제 옴? 그늘에서 기다릴까? 어, 왔어요. 네, 놔! 달려. 가만있어봐. 125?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어?
아, 나 진짜 혼자서 안 되나 봐. 아, 나 혼자서 열심히 해보려고 그랬거든요. 아, 야! <laughs> 사장님, 저 또 왔어요. 사장님, 제가 진짜 마지막에 거의 125원까지 벌었거든요. 그러니까 5원이 부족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찾으러 들어갔어요. 근데 이상한 벌레가 나와가지고 중간에 한번 튀긴 했었는데 제가 용기를 가지고 다시 들어갔거든요. 죄송합니다, 사장님. 그래도 즉각 사살은 좀 심한 거 아니에요? 나 아직 설명 다 안 끝났는데. <laughs> 너무해. 아, 즐거운 나의 집. 그거 아세요? 욕심이 나요. 솔직히 거의 다 모았잖아. 조금만 더 했으면 됐거든? 너무 아까웠지? 거의 근접했지? 진짜 마지막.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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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이번엔 진짜 진짜 열심히 함. 진짜. 자, assurance 갑니다. 출동! 즉시 출동. 어디로? 몰라. 어디예요? 뭐예요? 연기가 나는데? 뭐야 이거? 어. 어! 어머. 근데 나 길 모르는데. 엿됐다. 여기서 돌아서? 에? 길을 잃었어. 이거지? 어? 아닌가? 진짜 길을 잃었어. 진짜야. 에? 에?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거예요? 야, 왔던 길이 밸브가 터져가지고 가스가 찼다고? 그럼 어떻게 나가? 아니, 사람이 깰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에? 누구세요? 아! 얘 걔잖아! 새끼. 어. 네? 누가 뿡뿡뿡 했지? 방금 들었죠? 방금 뿡뿡뿡 했잖아. 방금 뿡뿡뿡 했지? 나만 들은 거 아니잖아. 나 환청 아니지? 여러분 들었죠? 녹화됐지? 녹화되고 있어 지금? 들었죠? 뿡뿡뿡? 뭘 안 들려? 뿡뿡뿡 했잖아. 이거 뽑으라고요?
네? 집이다 놔두고 간다는데? 엿됐다. 길을 잃어버렸어요. 어떡하면 좋아? 아, 저건 뭐예요? 에? 아, 두꺼비 집인데 제가 이걸 뽑아서 이제 못해요? 쉣. 우리 집 떠나가! 아, 집이 가버리고 있어. 와, 안녕히 계시래! 안녕히 계시기 싫어요! 안녕히 가! <laughs> 아니, 출입구를 막으면 어떡해! 출입구를! 아니, 집이 가버리는 건 무슨 경우냐고요. 진짜 어이가 없네. 미친, 딱 기다려. 프로 손전등 간다. 에더먼스. 에더먼스가 뭐 하는 데더라? 응? 거인? 그 거인. 엿됐다. 이번엔 진짜 130불 벌어보겠습니다. 어우씨. 왜? 으아! 으아! 아! 깜짝이야! <laughs> 아, 이게 돈가스 망치야! 염병. 뭐 여기 아무것도 없냐? 뭐가 없는데? 말이 돼? 아무것도 없다는 게? 도전. 누가 준내 뛰는데요? 네? 길이 없어요. 진짜예요. 진짜 없어. 뭐 뛰어내려? 새끼. 실수로 우클릭함. 여기로 따라오라고? 야, 네가 불렀지! 네가 불렀지, 이 새끼야! 나가, 나가! 아.
저 새끼 뭐야? 뭐야 저거? 네? 에? 에? 네? 나 아니지? 나 아니잖아. 나 아니잖아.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어, 우리 집으로 가는 거 아니야 지금? 헉! 저 새끼한테 안 들키고 갈 수 있어? 씨. 아! 네. 저 못 가요? 저 못 올라가요? 저 집에 못 가요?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제발 살려줘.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탈출해. 야, 탈출해! <laughs> 아, 나 진짜 온몸에서 탐나요. 아, 와, 아, 나 심장 떨려서 못하겠는데. <laughs> 내가 이렇게 목숨 걸고 하는데. 아, 너무해. <laughs> 하루 남았잖아. 이거 건졌어요. 날씨 꼬라지 봐라. 수액은 assurance? 알았습니다. 출동해.
왜 무서운 소리 나요? 집이 어디예요? 집을 잃어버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여기가 어디세요? 어? 못 올라가. 뭐예요? 아! 아니 왜 못 올라가? 아, 왼쪽에 빵꾸 있었어요? 아. 아니 사다리 잡고 올라갈 수 있잖아. 왜 못 올라가는 거야? 어? 나 당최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며칠 남았죠? 남은 날 동안 모으면 됩니다. 아. 사장님, 저 또 왔어요. <laughs> 죄송해요. 근데 진짜 억까였어요. 사다리, 아니 그거 있잖아요. 그 뭐냐, 그게 뭐냐, 난간. 난간을 잡고 올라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점프를 했거든요. 그 난간을 잡고 이렇게 점프해서 넘어가면 돼. 가차 없네. 너무해. 너무 속상해. 너무 야박해. 너무 매정해. 미워. 저주할 거야. <laughs> 안녕히 계세요.